안녕하세요, 우리 허니들 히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쿠로미를 의인화한 듯한 양산형 지레게스트 메이크업과 스타일링까지 해봤어요. 프릴에 레이스에 엄청 화려하잖아요. 게다가 이게 눈도 진짜 어마무시하게 커지는 정말 변장 같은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바로 요 쿠로미 메이크업 시작해볼까요? 쌩얼 등장! 누구세요? 흑발도 진짜 오랜만이라 낯선데 앞머리도 낯설고 이 엄청난 렌즈 직경이 진짜 지금 적응이 너무 안 돼요. 이게 직경이 몇인지 아세요? 이거 들으면 진짜 깜짝 놀랄걸요? 무려 십사 점 오입니다. 십사 점 오. 아니 제가 이거를 사러 이제 오렌지를 갔거든요. 근데 그 렌즈 직원분이 이거 좀 사이즈 되게 커요 하고 걱정을 하시더라고요. 짜잔! 요 쿠로미 쿠션을 오늘 써주겠습니다. 진짜 너무 귀여워. 오늘 완전 처음 쓰는 거예요. 아 그리고 이제 미리 좀 주의 말씀을 드리자면 오늘 메이크업이 쿠로미 느낌이 나는 메이크업이면서도 약간 좀 일본 느낌이 굉장히 좀 많이 나는 양산형 지레게 스타일의 메이크업을 할 거거든요. 그래가지고 헉스러운 느낌이 날 수가 있어요. 메이크업 과정에서. 헉! 이렇게 한다고? 약간 이런 느낌? 이게 맞아? 이런 느낌이 굉장히 좀 날만한 메이크업입니다. 아니 근데 제가 이렇게 마이멜로디 쿠션하고 쿠로미 쿠션을 써보면서 느꼈는데 뭔가 이 쿠션이 좀 피부를 엄청 이렇게 지점토같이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. 피부가 진짜 뭔가 말랑말랑 워치 막 만지고 싶은 그런 지점토 같은 느낌? 근데 우리 허니들은 양산형하고 지레게 이게 무슨 말인지 알고 계신가요? 그냥 제가 아주 간단하고 심플하게 어떤 느낌인지만 좀 설명을 해드리자면 양산형은 완전 공주, 핑크핑크한 레이스나 그런 진짜 너무 귀여운 카와이한 그런 느낌의 공주 코디라고 봐주시면 돼요. 지레게 코디는요, 안 좋은 유래라고 알고 있었어요. 근데 요즘은 지레게 자체가 그냥 패션의 한 어, 장르로 이렇게 자리 잡은 그런 느낌이라서 지레게 패션 하면은 블랙이 완전 메인이고요. 메이크업 같은 것도 방금 막 운 사람처럼 되게 울먹울먹하고 눈시울이 붉은 그런 게 특징이고 약간은 조금 어, 무서운데? 라는 느낌이 살짝 날 수도 있지만 이런 옷 같은 거라든가 다양한 포인트의 프릴이나 리본, 레이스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하는 아무튼 그런 정말 쿠로미가 떠오르는 그런 스타일을 지레게 패션이라고 하는데 양산형 지레게는 그 두 개를 좀 접목시킨 핑크와 블랙이 베이스가 되면서 적절하게 섞인 그런 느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눈썹 그려줄게요. 대충 일자 눈썹으로 해줄게요. 그리고 또 이 렌즈에 관해서 또 제가 썰이 하나 생각나서 어릴 때, 중학교 때는 제가 빅 사이즈 렌즈만 고집을 했거든요. 지금 끼던 이 렌즈 막 십삼 점 팔이 제일 작았고 제가 꼈던 렌즈 중에서 무조건 십사 이상 가는 렌즈를 꼈었어요. 왜냐하면은 그때 좀 이의 기준은 약간 얼짱들에 맞춰져 있었거든요. 인플루언서랑 비슷한 그런 개념의 얼짱 분들이 항상 완전 됐다 큰 서클 완전 화려한 거 끼고 뭐, 뭐 이러고 이러고 막 그런 식으로 사진을 찍던 시대였기 때문에 <laughs> 저도 완전 이렇게 큰 왕방울만한 렌즈를 끼고 다녔었는데 확실히 조금 개눈 같은 그런 느낌이 있지만 이 만화 주인공 같은 느낌이 막 나거든요. 그래서 뭔가 옛날 얼짱이 된 것 같고 지금 <laughs> 기분이 묘하면서도 재밌고 그러네요. 자, 눈썹 그려줬는데 앞머리 가려서 하나도 안 보이죠? 다음은 쉐딩. 근데 언니들 제가 유튜브 한 지 사 년 만에 처음으로 마이크를 샀어요. 마이크를. 그래서 지금 음질이 어떻게 녹음되고 있는지 어, 잘은 모르겠는데 괜찮은가요? 듣기? 그리고 지금 코 쉐딩은 항상 그렇듯 빡세게 해주고 있습니다. 이렇게 깎아주는 것도 중요한데 여기 콧대를 밝혀주는 거? 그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, 제 생각엔. 그래서 컨실러로 여기 팔자주름 부분도, 저 요즘에 팔자주름이 살짝씩 신경이 쓰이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주면 완전 여기가 콧대가 얄쌍해 보이죠? 근데 확실히 블랙을 해야 사람이 얼굴이 뭔가 이렇게 또렷해 보이는 것 같아요. 카메라도 제가 백금발일 때랑 이 블랙일 때랑 어 뭐라고 해야지? 색감? 이런 게 좀 다르더라고요. 하지만 백금발 한 게 너무 아까우니까 조금 더 즐기다가 나중에 흑발을 해야지. 짜자잔, 요렇게 귀여운 쿠로미 팔레트 써줄게요. 이거는 열어서 봐야 진짜 더 귀여워요. 보이시나요? 이 엄청 귀여운 모양 같은 거, 해골이랑 쿠로미 이런 거 막 있어요. 자, 일단은 여기에 있는 가장 밝은 컬러로 베이스 깔아줍니다. 사실 요 눈두덩이에는 별다른 포인트가 크게 들어갈 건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좀 은은한 색깔만 깔아줘도 됩니다. 은은하지만 색감이 또 약간 여리여리한 이런 연보라빛이 올라와서 되게 예뻐요. 자, 그리고 이제 바로 완전 미술 시간 들어갈 건데요. 여기에 있는 이거 있죠? 이거 사용해서 잘 따라오셔야 돼요. 라인을 따라서 이렇게 색감을 올려주고요.
일단은 요 눈 끝까지 와줘요. 자, 이렇게 눈 위에 해준 다음에 여기에 있는 조금 진한 컬러 있죠? 이거 묻혀서 눈 꼬리를 완전 아래로 그냥 쭉 아래로 길게 빼줄 거예요. 음, 약간 이런 느낌? 여기서 완전 아래로 내려줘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이거 묻혀서 언더 삼각존을 그려줄 건데 완전 아래로 또 축 처지게 이렇게 음영을 넣어줄 거거든요. 여기 눈 밑을 이렇게 이 중간에서부터 이 뒤까지 약간 동그랗고 넓게 채워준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. 완전 여기가 이렇게 넓게 이 눈 뒤쪽에서 이렇게 요 범위 안으로 전부. 여기에다가 조금 더 딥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거 좀 진한 거 다시 섞어서 여기 밑에를 완전 이렇게 잡아줘요. 옆쪽도 요 밑에서부터 동그랗게 이 앞쪽까지 연결되는 느낌. 지금 얼굴 어때요? 완전 무섭죠? 여기에서 이제 애교살을 그려주면 이게 좀 괜찮아지거든요? 이번엔 요거 묻혀서 보시면 지금 눈이 여기 앞에서부터 이 뒤까지 이렇게 넓어졌잖아요. 그래서 애교살도 이 모양 그대로 아래에다가 이렇게 선을 아예 그냥 만들어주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원래 진짜 내 애교살 그런 거 다 무시하고 이렇게 눈 밑에를 완전. 근데 이 애교살을 그리는 순간 이 좀 넓어 보였던 중안부가 확 짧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납니다. 그리고 이 같은 컬러로 저희가 눈을 정말 길게 연장을 한 만큼 이 쌍꺼풀 라인도 어느 정도 같이 연장이 돼야 돼요. 이 뒤쪽을 이런 식으로 조금 연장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애교살 메이커거든요. 이걸로 이 애교살을 더 빵빵하게 만들어줘요. 여기도 조금 정리를 해주면 이 정도면 진짜 분장이에요, 분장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반짝이 있죠? 약간 완전 화려한 이거를 손으로 묻혀서 여기 애교살 밝혀진 부분에다가 발라줍니다. 김 느낌이 나면서 보랏빛이 샥 돌아요. 자, 이쪽 눈만 이렇게 봤을 때 진짜 눈이 엄청 커지면서 강아지 같은 그런 이미지가 됐어요. 이쪽도 빠르게 해볼게요. 자, 그 다음에 한 번 더 또렷하게 눈꼬리를 아이라인으로 빼줄게요.
이렇게 라인으로 눈을 또렷하게 해주니까 이게 조금 더 이렇게 눈매 같아 보이는 그런 강조되는 효과가 있어서 지금 그 지뢰게 특유의 느낌이 점점 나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오늘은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. 이렇게 조금 화려하고 두꺼운 느낌의 속눈썹을 붙여줄 거예요. 여기에 빠르게 일단 붙여보고 올게요. 짜잔! 이렇게 속눈썹까지 다 해줬어요. 뭔가 너무 처져 보이기만 했던 눈이 이 위로 또 포인트가 되니까 어느 정도 조금 밸런스가 아주 살짝 맞아진 그런 느낌이죠. 자, 근데 눈에 조금 더 붉은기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요거 붉은 색깔 조금 더 요 눈 언더 쪽, 요 앞부분까지 조금만 더. 자, 이렇게 해주면 아이 메이크업 전부 완성이에요. 뭔가 메이크업 과정이 굉장히 좀 기괴했지만 나름 이렇게 완성까지 해주면 괜찮지 않나요? 자, 이제 그 다음에 블러셔 해줄 건데 블러셔는 약간 이런 라벤더 컬러 있죠? 이걸 한번 발라볼게요. 난생 처음 발라보는 컬러긴 한데 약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완전 흰기 낭낭하게 올라가고 있거든요. 오늘 메이크업에 되게 잘 어울리는 블러셔 같아요. 근데 핑크를 조금만 더 얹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컬러 위에 레이어링 해줄게요. 이제 립 발라주면 끝! 립은 오늘 두 가지 발라줄 거고요. 베이스로는 역시 이 쿠로미 제품 발라줄게요. 진짜 광고가 아닌데 그냥 너무 오늘 이렇게 쿠로미 세트로 하고 싶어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. 이게 컬러가 진짜 완전 쿨한 느낌의 이런 컬러거든요. 약간 이런 여리여리한 진짜 쿨 톤 느낌의 베이스 립이에요. 진짜 엄청 얇고 가볍게 입술에 올라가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여러 번 더 발라서 색을 내줍니다. 너무 이쁘다. 이거 진짜 너무 찰떡이다. 이게 아무래도 이 섀도우랑 립이랑 같은 제품, 세트 제품이잖아요. 그래서 이 조화가 진짜 너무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이렇게만 끝내줘도 좋지만 저는 조금 더 채도 있는 색깔을 안쪽에 발라주면 더 좋을 것 같아서 마무리는 이 릴바레 틴트로 끝내줄게요. 이것도 약간 쿨 톤 느낌의 조금 완전 플럼기 도는 딥한 컬러거든요. 이거를 입술 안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살짝 아니 진짜 쿨 톤이신 분들은 이 틴트 조합 진짜 추천드릴게요. 너무 너무 사람이 쿨 톤 공주 그 자체, 쿠로미 그 자체예요. 자, 이렇게 하면 메이크업이 전부 완성인데요. 조금 많이 과하고 한국에서는 데일리로 하기는 어려운 메이크업이지만 이런 색조 같은 거나 이런 게 너무 예쁘고 진짜 쿠로미 느낌이 너무 잘 나게 표현이 된 것 같아서 진짜 너무 만족스러운 메이크업인데요. 일단은 먼저 스타일링까지 하고 다시 나머지 얘기를 좀 나눠볼게요. 짜잔! 자, 이렇게 스타일링까지 해주니까 어떤가요, 언니들? 약간 요 쿠로미 느낌이 좀 나나요? 우선 이렇게 네일 아트도 완전 귀여운 쿠로미 네일 아트로 붙여주고 양산형 지뢰게 하면 가장 많이 입는 옷이 블라우스 느낌에다가 레이스와 프릴이 딱 박혀있는 이런 스타일이거든요. 핑크와 검정의 조화, 이렇게 좀 블랙핑크가 완전 잘 조화가 된 이런 스타일이 양산형 지뢰게이자 쿠로미 느낌이 팍팍 나거든요. 그리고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요 리본 이런 거 있죠. 엄청나게 좀 포착한 요 보석 달린 이 리본도 제가 핸드메이드로 파는 거를 정말 조금 비싼 돈을 주고 구매를 했고 머리 스타일까지 이렇게 좀 양갈래 머리 아니면은 좀 이렇게 반묶음 양갈래? 이런 걸 많이 하더라고요. 진짜 누가 보면 일본 사람인 줄 알 것 같지 않아요? 아무튼 여기까지 제가 오늘 준비한 요 쿠로미 메이크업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